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싸코니 엔돌핀 프로 투의 슬로우 모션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 엔돌핀 프로 투는 처음에 신고 달렸을 때 이제 되게 좋았거든요. 그 여러분 제 개봉기 보시면은 생생 후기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 이거 신고 달릴 때 기분 되게 좋다고 말씀드렸던 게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실제로 제가 봤을 때 이 엔돌핀 프로 투는 잘 만들어진 어, 슈퍼 슈즈 중에 하나입니다. 카본 플레이트 들어가 있는 신발이잖아요. 무게도 가볍고 전체적으로 좀 탄탄한 느낌이랄까요, 신발이. 그래서 이 신발 신고 달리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 그런 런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완벽한 신발은 없죠. 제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나이키 알파플라이 덕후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빅 팬이기 때문에 모든 그 슈퍼 슈즈, 모든 러닝화를 제가 신을 때는 항상 그 기준점이 알파플라이만큼의 그런 필을 주느냐, 그거를 제가 항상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있거든요. 엔돌핀 프로투도 제가 좋아하는 신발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과연 알파플라이만큼의 그런 느낌일지 이미 개봉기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굉장히 좋은 신발 중에 하나라고 제가 꼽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걸 다시 신고 또 달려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달리는 모습 좀 보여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제 이 차 평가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엔돌핀 프로투는 사코니가 굉장히 노력을 들여서 정성을 들여서 만든 그게 느껴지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 폼이, 특히 이제 미드 폼이 굉장히 탁, 탄탄하다는 느낌? 그러니까 탄탄하다는 느낌은 뭐냐면 안정적이라는 거죠. 뭐 어떤 외국 리뷰어들을 보니까 이게 어떤 점이 단점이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제가 좀 보니까 뭐 약간 헐겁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헐겁다 생각되면은 사이즈를 잘 맞춰서 신거나 아니면은 저 운동화 끈을 잘 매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끈이 좀 긴 편인데 옆에 보면은 끝까지 다 줄을 신발끈을 이렇게 묶으면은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거는 이제 저희가 하기 나름일 것 같고, 달린 옷을 조금 보여드리고 제가 슬로모션 보여드릴 때 좀 더 자세하게 이 신발에 대한 소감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게 보니까 신발을 처음에 개봉하고 십 킬로미터 뛰었을 때 느낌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그 다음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이렇게 쌓여갈수록 기분이 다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몇 번 신어본 것 같고는 이 신발에 대해서 어떻다 저렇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서, 알파플라이만 해도 삼천삼백 지금 사십 킬로미터 넘어서 이제 거의 삼천사백오십 킬로미터 이제 가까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신었을 때와 처음에 신었을 때 백 킬로미터 달렸을 때와 좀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조금 더 자주 신어보고 계속해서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좀 달리고요, 여러분.
워낙 싸코니 엔돌핀 프로 원하고요. 그리고 투 자체에 대한 호평들이 많아서, 혹평이 아니라 호평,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은 이런 의견들을 주신 분들이 많으셔서 저도 그런가 보다 하고 사실 신고 있지만, 근데 지금 두 번째 신고 달려봐도 일단 신발 자체가 좋은 건 맞는데 음, 제 솔직한 심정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건 저의 개인적인 정말 주관적인 그냥 경험이랄까요? 의견인데, 저는 싸코니 엔돌핀 프로투가 저한테는 그렇게 좋은 신발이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왜 그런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쿠션 자체가 제가 생각한 만큼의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분명한 평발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신발을 신는 모든 분들이 다 저랑 똑같이 느낄 거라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신어보니까 이게 딱 신발 신으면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완성도 되게 높다. 아, 이 신발 정말 잘 만든 거다. 이런 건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충분히. 그런데 또 자기한테 맞는 신발이냐 아니냐는 또 별도거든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신발이 편안함을 주는 그런 거가 없다라 이런 게 아니라 너무 탄력이 없어서 그런 건가, 아니면 제가 잘 달리지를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게까지 이제 탄력이 없다 보니까요. 이게 좋은 점은 이제 제 힘으로만 뛰는 거니까 신발에 의존하지 좀 덜하고 뛰는 거니까 그게 참 좋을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조금 이제 이게 장거리가 됐다 그러면은 상당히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착지할 때 이 땅바닥과 함께 부딪히면서 나는 소리가 굉장히 경쾌합니다, 여러분. 소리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탁탁탁탁탁탁 하면서 나는 소리가 굉장히 경쾌하죠. 여러분, 이런 청각적인 부분도 무시 못해요. 왜냐면 어떤 신발들은 신고 달리시면은 조용하고 아무 소리도 안 나는 신발들도 있거든요. 물론 귀에다가 에어팟 꽂고 음악 들으시면서 뛰시는 분들은 이런 소리를 신경 안 쓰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에어팟을 끼고 다니는 경우가 많긴 한데요. 이렇게 신발에서 나는 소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너무 시끄럽게 나는 소리 말고 여러분, 그 신발 자체에서 나는 그 둔탁한 소리 있잖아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일단은 지금 착지할 때 사코니 이 신발 엔돌핀 프로투는 굉장히 경쾌한 신발인 건 맞습니다. 둔탁하다는 표현을 썼지만 탁탁탁탁 소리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착지할 때 기분 정말 짜릿합니다. 이 신발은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보여드렸던 알파플라이 신발 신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보다 훨씬 더 탄력이 좋아서 제가 엄청 더 세게 그리고 빠르게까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편하게 달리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비해서 사코니의 엔돌핀 프로투는 진짜 오롯이 저의 힘으로만 뛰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고 나면요, 이 신발 신고 뛰고 나면 이 허벅지라든가 그리고 저기 장딴지 이런 데 있잖아요, 여러분. 저런데 굉장히 근육이 많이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들어요. 그 알파플라이를 쓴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좋게 말하면 이제 저의 근육 발달에는 굉장히 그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음, 뒤꿈치나 또는 발목에 약간의 무리가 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여러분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냥 경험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엔돌핀 프로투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고 또 이 신발이 좋은 거 저도 알겠는데, 이제 저의 그 약한 발목과 뒤꿈치 이런 게 굉장히 민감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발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이 찾게 되고 이제 신어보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그게 원래 계기였어요, 여러분. 근데 일단은 보시다시피 디자인 너무 예쁘고요. 여러분 이 달리는 거 보세요. 이 디자인 너무 예쁘잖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색상도 너무 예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역시 하얀 색깔 계통의 신발들이 좀 예쁜가 싶어요. 그러니까 분홍색이든 하얀색이든 노란색도 예쁘고 블루도 예쁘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하얀 색깔이 좀 많이 가미된 게 결국은 달릴 때는 좀 보기 좋은 것 같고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뛰어가는데 유심히 발을 쳐다보고 있을까는 사실 의문이지만 자기 만족이죠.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엔돌핀 프로투를 신고 제가 달리면서 처음엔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는 괜찮아요. 그런데 점점 이렇게 뛰면서 제가 오른쪽 왼쪽에 뒤꿈치 부분이 조금씩 아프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중간에 이제 무릎도 약간 아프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 신발이 갖고 있는 쿠션, midsole의 문제라기보다는 어, 문제가 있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거기에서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싶어요. 이런 알파플라이 이런 데랑 비교했을 때요. 왜냐면 이게 약간 딱딱한 느낌이 드는 거는 괜찮은데 이 midsole 자체가 저한테는 약간 좀 얇은 편이랄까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알파플라이 신고 달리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통통 튀면서 이렇게 달리려고 해도 일단 그 자체가 안 되고요. 그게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뛸 수는 있죠. 이제 몸에 뱄으니까 그렇게 뛰려면 뛰는데 그만큼 이제 몸에 무리는 좀 가는 그런 느낌이 오는 거죠. 그런 게 하나가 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이제 에너지 리턴 부분에서 일단 저한테는 에너지의 어떤 saving이 잘 된다고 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이제 이걸 신고요. 나중에 이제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계속 달려보면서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 한데 일단 여태까지 뛰어본 느낌으로는 일단 에너지 saving은 잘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알파플라이를 신고 제가 십 킬로미터를 단숨에 달리는 것과 달리, 그리고 무엇보다도 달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발에 무릎 쪽이라든가 뒤꿈치라든가 이런 데가 좀 이렇게 뻐근한 그런 게 없는 대신에, 없는 반면에 이 싸코니 엔돌핀 프로 투는 확실하게 그런 게 좀 있어요. 좀 뒤끝이 있다고 그럴까요? <laughs> 이제 제가 이거 달리면서 점점 점점 뒤로 갈수록 아, 이 뒤꿈치가 좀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쿠션도 물론 나이키의 베이퍼플라이 투도 이렇게 쿠션이 두꺼운 건 아니죠. 그래서 비교가 좀 되긴 하는데, 그래도 베이퍼플라이 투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거보다는 조금 더 저한테는 탄력이 좀 있는 것 같고요. 몸에 충격도 조금 덜한 것 같고, 근데 이 신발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충격을 일단 잘 흡수해 주는 것 같은 느낌은 좀 없고요, 저한테는. 그리고 약간 앞쪽에 아니면은 midsole 쪽에 조금만 더 cushioning이 좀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모르겠어요. 그게 cushioning만의 문제인지 아니면은 신발 자체가 갖고 있는 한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엔돌핀 프로 투 신고 달리셔도 좋기만 하던데 왜 그러냐, 왜 이렇게 궁시렁거리냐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좋은 신발이라는 걸 전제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 신고 달릴 때 기분 되게 좋은 건 맞아요. 탁탁탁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다만 에너지 소모가 조금 더 되고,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약간 뒤꿈치 부분이 좀 아프다. 그리고 보통 알파플라이 신고 달릴 때만큼의 그런 탄성이 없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거에 저는 익숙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그 정도의 탄성을 줄 리가 없잖아요. 앞에 에어백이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꿈치 부분이나 이런 데가 아프면서 약간요, 약간 아픕니다. 약간 아프면서 그러면서 이제 저도 모르게 에너지 소모가 좀 더 되고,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조금 더 피로감을 느끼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제가 또 한 가지 느낀 거는 아침에 이거 신고요, 달리고 난 다음에 엄청 힘들었거든요. 사실 알파플라이 거 여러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엄청 경쾌하게 달리는 느낌을 아마 화면에서 느끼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거는 제가 연출한 게 아니라 실제로 뛰면서 기분 좋게 뛴 겁니다. 근데 이런 신발들은 좀 신고 나오면 혹시라도 발목이나 또는 무릎에 무리가 날까봐 엄청 조심해서 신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느낌이 좀 다르니까 당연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저 생각에는 역시 이런 알파플라이나 이런 것과는 좀 비교가 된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제가 엔돌핀 프로투를 아직까지는 그렇게 높게 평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좀 달리다 보면 또 더 이제 확실하게 알게 되겠지만, 제가 이번 주에 그래서 지금 다양하게 신발을 매일 다른 거 신고 지금 뛰어보면서 제가 혹시 평가를 잘못 내린 건 없는지, 혹시 처음에는 되게 좋았는데 제가 신다 보니까 사실은 오판한 건 없는지 이런 걸 좀 점검 중이거든요. 근데 엔돌핀 프로투는 확실하게 좋은 신발인 건 맞지만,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이거를 제가 소위 말하는 회복용으로 뛴다? 사용한다? 그렇게는 못할 것 같고요. 이거는 알파플라이 신다가 이제 조금 제 힘만으로 좀 뛰어야겠다. 좀 어떤 이런 기술 도핑을 안 하고 그냥 진짜 제 다리 힘만으로 뛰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신을 만한 신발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은 신발 자체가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색상도 되게 예쁘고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 또 그거에서 오는 기분도 무시 못하죠. 근데 이 신발하고 이제 다른 신발들을 비교해 봤을 때 이제 고만고만한 신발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호카 원에원의 로켓 X랑 비교해 봤다. 그러면 이제 어떤 느낌이냐라고 만약 물어보신다면 로켓 X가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이것도 부드럽긴 한데 더 부드러워요. 그래서 로켓 X도 충격 흡수는 솔직히 엄청나게 좋다고 저는 생각 안 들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갖고 있는 장점은 워낙 부드럽다 보니까 그 midsole 부분이요. 이게 땅바닥에 닿는 그 느낌이 진짜 약간 맨발인데 쿠션이 잘 된 신발을 신고 달리는 느낌이랄까요? 그만큼 느낌이 되게 부드럽고 지면을 느끼는 정도, 그렇게 쿠션이 두꺼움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반해서 사코니는 이 엔돌핀 프로투는 솔직히 그런 느낌은 아닌데요. 그래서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냐라고 만약에 현재 단계에서 물어보신다면 둘 다 좋지만, 그리고 둘 다 딱 그 정도 레벨이지만 호카 오네오네 로켓 X가 조금 더 낫지 않나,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저도 이 엔돌핀 프로 투를 신을 때 항상 기대를 하고 신는 편인데 다른 분들이 워낙 이제 평가를 잘 내려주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 근데 아무리 신어봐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저한테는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꼭 하나를 선택한다 그러면은 이제 알파플라이나 베이퍼플라이 투나 프라임엑스를 제외한 것 중에서 하나를 꼭 선택한다 그러면은 일단 저한테는 이 엔돌핀 프로 투가 선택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까지 싫으세요라고 물어보신다면 아, 싫다는 게 아니고요. 일단은 이거가 그렇게 제가 기대한 것만큼의 퍼포먼스를 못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여러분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달리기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런 걸 느껴요. 제가 이렇게 달릴 때 옆에 달리는 일본 분들 막 보면요, 뭐 일본 사람이 아닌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이제 신발을 보잖아요. 그럼 신발 진짜 듣보잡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잘 달리시거든요. 그 신발들 딱 봐도 음, 별로 저게 특화된 신발이 아닌 것 같은데 러닝으로. 근데 신고 잘 달리시거든요. 근데 저보다 막 앞서 가시는데 나중에 조금씩 더 돌다 보면요, 그분들 다 걷고 계세요. 아니면은 이제 한 바퀴만 돌고 가시거나, 물론 이제 바빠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게 러닝화들을 대충 신으면 아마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몸에 무리가 오는데 그걸 못 느끼실 거예요. 그 원인이 뭔지를. 그냥 자기 체력 탓이라고 생각하겠죠. 또는 내가 달리기를 워낙 못해서 그런가 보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은 이런 기어를 어떤 기어를 우리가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완전히 퍼포먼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그걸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중에서 분명히 엔돌핀 프로 투 또는 원을 신고 달리시는 분들 중에 만족하고 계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의견도 좀 궁금하네요. 일단 저는 어, 이 엔돌핀 프로투를 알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쨌든 계속 이제 애용을 할 것 같아요. 이게 일단 사놨으니까 계속 신을 것 같은데 이거를 다 닳도록 신겠습니다. 다 닳도록 신을 건데 제가 그 알파플라이 삼천삼백사십 킬로미터 지금 넘어서고 있는 것처럼요. 이것도 꾸준하게 신고 달릴 건데 완전히 너덜너덜할 때까지 신고 달릴 건데 이거를 다 닳고 난 다음에 제가 만약에 싸코니 엔돌핀 프로 뭐 쓰리가 됐든 또 다른 더 업그레이드 된 신발 나왔다 그러면 당연히 궁금하겠지만 일단 이 정도 레벨이라면 저는 패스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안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안 산다는 건 뭐냐면 이 정도 퍼포먼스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않는다면 저한테는 그렇게 큰 어필하는 신발은 아닌 것 같아요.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신발들 제가 포스팅을 했는데 그 중에서 이 신발 말고도 이제 다른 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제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 모든 신발들을 다 업그레이드 된 것들을 막 전부 다 사서 계속 신을 게 아니라 이번에 산 것들을 여러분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린 대로 막 몇천 킬로미터 달릴 정도까지 계속 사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신발들이 어떻게 돼가는지를 좀 보는 게 저는 관심이 많거든요. 알파플라이도 그랬던 것처럼요. 보시다시피 제가 틈만 나면 계속 달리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만약에 나중에 이제 제가 딱 한정된 신발들만 사서 신는다. 그리고 현재 신는 거 이제 다 닳고 나면 이제 더 이상 이렇게 막 한꺼번에 여러 개를 사서 신지 않는다고 신, 전제를 했을 때, 그때 저한테 그다음 뭐 사실 거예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일단은 알파플라이 업그레이드 된 거 있거나 또는 뭐 프라임엑스나 베이퍼플라이 투나 로켓 X도 또 업그레이드 된 거나 이런 것들은 관심이 있는데, 일단은 엔돌핀 프로 투는 만약에 쿠션 부분이나 또는 midsole 부분이 조금 더 향상되지 않는다면 일단 저한테는 좀 쉽지 않은 신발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경험하고 생각도 좀 댓글에 좀 달아주시고요. 또 다양하게 공유해 주십시오. 왜냐면 제 영상만 보신 분들이 또 괜히 이 엔돌핀 프로 투에 대해서 선입견 갖고 아, 그 정도 안 좋아? 막 이렇게 오해하실 것 같은데 어, 그거는 아닌 거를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고요. 제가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왼쪽 발 부분에 솔직히 평발이 좀 심해서 잘못 달리면은 이제 그 발가락이 왼쪽에서 새끼발가락 옆에 쪽인가 그쪽이 뭔가 모르겠는데 땡겨요. 그래서 정형외과에 가본 적도 있고 막 그런데, 근데 병원에서는 정작 사진 찍어보더니 아무 문제가 없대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서 그냥 조심하라고만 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다고 하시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신발, 좋은 신발 찾아 삼만리 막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런데 확실하게 저에게 있는 그런 특징 때문에, 약점 때문에 신발에 대해서 더 민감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 이제 감안하시고, 아, 이런 문제가 없는 분들이라면 저는 엔돌핀 프로투 정말 좋은 신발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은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또 달려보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아침에, 지금 또 이제 비 내리고 있는데 비가 오든 안 오든 아침 한 다섯 시 정도 일어나서 아식스 메타스피드 스카이를 신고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이게 또 한 번 신는 거랑 두 번 신는 거랑 또 계속 달라질 거라서 아무래도 좀 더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지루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또 다른 계속해서 신발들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저 신고 달리는 게 어떤 건지를 조금이라도 더 느끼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드립니다.